자, 이제 본격적으로 날씨가 이제 오늘은 뭐 이십 도까지 올라가는 아주 그 전형적인, 예, 봄 날씨입니다. 이제 여기가, 어, 약 한 백 평 남짓한데요. 어, 사이즈는 뭐 아주 크다고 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또 아주 뭐 이렇게, 예, 주말 농장처럼 적다고 할 수도 없는 그런 사이즈인데, 뭐 이것저것 심기에는 뭐 적당하고요. 작년에는, 에, 휴경을 했습니다. 한 해를 밭을 좀 쉬게 하고, 올해 이제 퇴비하고 여기 숯가루도 뿌리고, 이제 복합비료도 한번 뿌려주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에, 지금 이제 이쪽에는 시금치를 심었고, 이제 이제 비닐 시금치 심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모든 농사는 크든 작든 일단 계획을 어떻게 처음에 세우느냐에 따라서, 예, 그 결과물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칠월, 팔월 되면은 이 두둑하고 그다음에 골 사이에 이런 잡초들이 상당히 많이 자라거든요. 그래서 이제 잡초와의 전쟁이 시작이 되는데, 뭐 어쨌든 작물은 주인의 발소리를 듣고 큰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자주 나오고, 또 더울 때는 한낮보다는 나중에 더위는 이제 자칫하면 일사병이나 열사병이 우려가 있기 때문에 아침에 일찍 해도 뜨고 일출 시간이 빠릅니다. 그래서 아침 일찍 나와서 한 두세 시간 정도 이렇게 작업하는 것이 굉장히 효율적이고 또 아침 운동 삼아서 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여러 가지 작물 계획을 다 세워놓고, 그다음에 이제 우선 이제 비닐을 씌워야 되는데, 비닐 씌울 때도 이제 여러 사람이 같이 협동을 하면 좋고, 바람이 좀 안 불으면 씌우기가 수월한데 오늘도 좀, 예, 바람 좀 불고 있습니다. 지금, 어, 시금치를 지금 세 골에 뿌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물을 같이 줬어야 되는데, 예, 뭐 조루라고도 하고 여루라고도 하는데, 이 뿌리는 도구가 없어가지고 지금 천일을 받아가지고 와서 오늘 세 골에 우선 예, 물을 좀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시금치는 이제 겨울용 시금치가 있고 지금 뭐 지금 심는 시금치가 있는데 몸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시금치가 데쳐서 밥을 해서 드셔도 좋고, 또 이제 뭐 김밥 같은 거 야외 가실 때 이렇게 해서 이제 드셔도 좋고, 시금치 된장국을 끓여도 좋고, 몸에 굉장히 좋은 그 야채이기 때문에 씨앗을 저도 이제 농사 짓는 분들끼리 공유해서 이렇게 이제 얻어가지고 어, 직파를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씨앗을 좀 뿌려주고 흙을 너무 두껍게 덮지 않고 어, 살짝만 해도 어, 잘 착근이 되고 잘 자라기 때문에 이제 중간중간에 좀 섞어주기 이렇게 좀 더 해주면은 예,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좀 주위 사람들하고 나눠 먹기도 하고 하려고 좀 넉넉하게 심었습니다.
이 곡물 재배라는 것이 상당히 많은 수고와 또 노동을 필요로 하고요. 또 대신에 이제 되도록이면 예, 약을 치지 않고 예, 건강한 식단에 우리 가족들 또 소중한 사람들 지인들하고 나누는 거기 때문에 예, 그렇게 또 땀 흘린 만큼 그렇게 수확을 할 때 그런 보람이 있고 기쁨이 있습니다. 어, 지금 이제 시금치도 좀 심고 옥수수, 그다음에 뭐 여러 가지 이제 상추, 오이, 그다음에 수박, 참외, 그다음에 이제 아사기 고추, 청양고추 이런 것도 심어볼 계획이고요. 어, 우리 또 막내딸이 좋아하는 어, 방울토마토도 좀 심으려고 하는데, 처음에 이제 농사를 시작하실 때 보면 이것저것 욕심에 다 하고 싶고 그런데 하다 보면 이제 선별이 됩니다. 그리고 토지와 기후와 이런 거와 이제 맞는 작물들이 있고 또 맞지 않는 작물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을 잘 선별하셔가지고 예, 계획을 잘 음, 짜시면은 예, 봄부터 늦가을까지 그러다 이제 그 월별로 또 이 봄, 여름, 가을, 겨울별로 계절별로 해가지고 음, 작물을 심고 관리하고 수확하고 하는 것들에 원력이 다 있기 때문에 농사 원력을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큰 공부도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예, 우리 조상들도 하셨던 거 저는 시골에서 컸기 때문에 뭐 이런 것도 많이 좀 했는데, 그때는 뭐 노동이라고 생각하고 좀 그런 게 있었는데 지금 제가 해보니까 뭐 나름대로 또 그런 의미도 있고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도 쭉 일 년에 농사 지면서 작물들 그런 과정들 또 수확하는 그런 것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께 좋은 영상을 어, 앞으로도 시간 나는 대로 어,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지금 물을 두 통을 줬더니 한 구랑도 제대로 못 줬네요. 또 떠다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시간 나는 대로 비닐을 좀 감자가 조금 늦긴 했는데 감자를 더 그럼 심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예, 여기까지 예, 보여드리고 다음 또 음, 작업할 때 다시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이제 개나리 진달래도 뭐 필 것 같고요. 곧 있으면 이제 벚꽃도 피고 뭐 살구꽃, 음, 복숭아꽃 뭐 이런 것도 다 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주말 휴일 음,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